죄송해요. 너무 아픈데? 네, 아프지만 우리 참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액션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는 되게 뻔한 스토리가 있잖아요. 사실 여러분도 드라마나 영화를 보면 아, 저 사람 나중에 악당 되겠네 라고 보이는 사람들이 있지 않나요? 대부분 스토리를 좀 뻔하게 쓰면 그런 사람들이 보이게 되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어떤 악한, 악한 느낌을 풍기는 사람을 극 초반에 봐주고 용서해줬을 때 아마도 그 악한 느낌을 풍기는 사람은 나중에 최종 빌런이 돼서 주인공의 발목을 잡는 그런 스토리가 되게 뻔한 이야기로 우리에게 영화나 드라마를 볼 때 찾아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뻔한, 뻔한 이야기, 특별히 방금 이야기한 것처럼 초반에 그 악한 느낌을 나는 그 사람을 살려줬는데 나중에 그, 그 드라마나 영화 후반에 악당이 돼서 최종 빌런이 돼서 다시 나타나는 이런 뻔한 이야기가 성경에도 등장한다는 사실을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네, 특별히 오늘 말씀을 보면 그런 이야기가 말씀 가운데 등장하게 됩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지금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의 기도를 통해 하나님은 어떤 분인지를 살펴보고 있었죠. 지난주에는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서 공식적으로 선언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계속해서 반역을 했고, 그럼에도 하나님은 변하지 않으셔서 여전히 그들에게 만나를 먹이시고 반석에 물을 내셔서 그들을 마시게 하시고 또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지켜주시는 그런 약, 그리고 약속의 땅까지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은 은혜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어요. 그리고 이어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가 오늘의 기도 내용 가운데 나타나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이십삼에서 이십사 절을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하늘의 별같이 많게 하셨고 조상에게 말씀하신 그 땅에 들어가 그 땅을 차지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땅의 가나안 주민들을 이스라엘 백성들 손에 넘겨주셔서 임의로 행하게 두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신명기 말씀을 보면 이 가나안 백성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줬다고 했잖아요. 그 넘겨준 주시면서 하나님이 이런 말씀을 하세요. 어떤 말씀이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분명하게 가나안의 모든 족속을 다 진멸할 것을 명령하세요. 즉 가나안 주민들을 이스라엘 손에 넘겨주시면서 얘네 다 죽여야 된다라고 하나님이 초반에 말씀하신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차지한 가나안 땅에서 배불리 먹는 축복들을 누렸지만 모든 족속을 멸할 것이라는 이 명령에는 순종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자, 벌써 이 사람들이 최종 빌런이 될 것이라는 것이 어림짐작 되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스라엘에게 가나안 족속을 다 멸하라고 명령하셨을까요? 그 이유가 뭐였을까요?
그 이유는 굉장히 간단해요. 그들을 살려두면 그들이 최종 빌런이 돼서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힐 거기 때문에 초장에 그들을 다 잡아 죽여야 이런 염려되는 일이 벌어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들을 살려주지 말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만약에 가나안 족속들을 살려두면 이스라엘은 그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우상을 같이 섬기며 나아갈 것이 굉장히 뻔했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 싹을 자르시기 위해서 가나안 족속들을 다 죽일 것을 명령하신 것이죠. 가나안 족속들이 섬기는 우상, 이 누굴까요? 정말 많이 들었지만 바알과 아스다롯이에요. 근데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을 예배하는 방식은 우리를 자극하기에, 또 죄인들을 자극하기에 굉장히 어, 자극적인 예배 방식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이제 기독 그 성경에 나오는 구약에서의 예배 방식은 성전 성막에서 동물을 잡는 이런 수고로운 일들을 하면서 번제, 화목제, 속건제 이런 것들을 막 드리면서 나아가잖아요. 그런데 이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는 예배 방식은 조금 달라요. 그리고 굉장히 사람들이 봤을 때 막 자극을 받을 만한 예배 방식이에요. 그것이 어떤 거냐면 그 바알과 아스다롯을 섬기는 성전 또는 성막에서 그곳을 감당하고 있는 여자 사제나 또는 남자 사제와 성관계를 갖는 것이 예배 방식이었어요. 이것은 이 죄인에게 충분히 자극적이고 혹하게 할 만한 예배 방식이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들을 살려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기에 빠질 것을 아셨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을 다 멸하실 것을 명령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봤듯이 이 사람들은 이 명령에 순종하지 않고 가나안 땅에서 함께 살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사사기부터 남유다 북이스라엘 이야기가 나오는 열왕기까지의 모든 이야기 보면 이 우상을 섬기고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우상을 섬기고 심판하시고 이것들이 계속해서 반복되며 나오는 것이 성경의 이야기예요. 결국 이 사람들이 최종 빌런이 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보았지만 분명하게 하나님은 은혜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이런 이들을 분명하게 오래 참으시고 돌아올 수 있는 기회들을 수도 없이 주십니다. 특별히 이십육 절, 이십팔 절에서 보듯이 하나님은 분명하게 이들을 돌이키시고자 선지자들을 보내서 그들의 잘못됨을 지적해 주셨고, 때로는 어려움을 주셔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돌아오도록 만드셨고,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기만 하면 그들의 원수의 손에서 즉시 건져주시는 이런 은혜들을 베풀어 주셨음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사사기부터 열왕기까지 나오는 그런 모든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은혜의 주로서 분명하게 오래 참으시는 자비하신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보게 되죠. 그런데도 이스라엘은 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무시하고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처럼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고집의 어깨를 이렇게 뻣뻣하게 세우고 목을 굳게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심지어 이십육 절에서는 하나님이 그들을 돌이키시기 위해 오래 참으심으로 보내신 선지자들을 죽이기까지 하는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죄악을 행했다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죄악으로 인해서 결국 이들은 삼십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에 넘기시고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멸망을 하여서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하나님의 심판을 경험하게 되었음을 말씀 가운데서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하나님은 분명하게 은혜로우시고 자비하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은혜의 주님이십니다. 아멘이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자비하심은 정말 수도 없이 죄악된 우리에게 항상 베풀어지고 정말 은혜로 그 자비하심과 참아주시는 모습들을 항상 베푸시지만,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자비하심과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 이 공의는 정의롭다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주님이세요라고 하는 건 우리 모두가 맨날 듣는 이야기니까 아멘, 공감하죠. 하지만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분이다라는 말은 어, 조금 낯설게 다가오는 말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만을 너무 바라보면 하나님은 분명하게 심판하시는 분이시라는 사실에 균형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은 정의로우신, 공의로우신, 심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분명히 오래 참으셨어요. 선지자들을 보내시고 이스라엘 넘어졌을 때 때로는 이방 나라가 와서 약탈하게 하시면 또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그들을 구해주시고 이런 은혜들을 수도 없이 베푸셨지만, 그래도 이들이 계속해서 죄에 무너지니까 결국 이방 나라에 그 나라가 멸망당하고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이러한 심판이 그들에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생각했을 때 무엇을 떠올리시나요? 예수님 딱 하면 아, 하나님의 은혜, 이런 것을 우리가 떠올리죠. 맞아요. 예수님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 예수님 그 자체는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그 예수님을 통해 보여주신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이 은혜를 가장 잘 보여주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심판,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를 가장 잘 보여주는 사건이라는 사실도 여러분은 알고 계셨나요? 네, 여러분, 하나님의 성품을 우리가 대표적으로 정말 수도 없지만, 수도 없이 셀 수 없지만 하나님의 성품을 두 가지로 이, 특별히 이야기하면 보통 사랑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 이 두 가지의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성품을 봤을 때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하나님은 그냥 우리 용서해줘야 돼요. 왜? 사랑하니까. 아, 내가 용서해줄게. 용서해줄게. 이렇게 돼야 돼요. 그런데 공의의 하나님 성품에서는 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너 심판받아야 돼. 이게 공의의 하나님의 성품이 돼요. 굉장히 충돌되는 성품이죠. 사랑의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를 용서해줘야 되는데 공의의 하나님 입장에서는 우리를 심판하셔야 돼요.
만약에 여기서 하나님이 공의를 버리시고 사랑만으로 우리를 용서하셨다? 그럼 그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반대로 하나님이 사랑을 버리시고 공의로 우리를 심판만 하셨다? 그것도 하나님이 아니에요. 진짜 하나님이, 하나님은 사랑도 공의도 이 모순되고 상충되는 이 모든 것을 이루셔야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 사랑과 공의, 이 상충되는 것을 이루셨으니까 우리의 하나님이시겠죠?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이것을 이루셨, 이루셨을까요? 어떻게? 어떻게 이루셨을까요? 바로 하나님과 동일한 본질이신 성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죽지 않으시는 그 하나님이 인간의 몸으로 죽으시고 완전한 하나님으로서 부활하심으로써 우리가 받아야 하는 모든 심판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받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그분의 믿음으로 죄를 용서함을 받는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부활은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잘 보여주는 사건이지만 동시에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심판을 그 누구보다 잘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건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그 죄인들을 향한 진노가 얼마나 크셨으면, 그 심판이 얼마나 강렬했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시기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될 때까지 막 기도하시면서 가능하다면 이 잔을 나에게 옮겨, 나에게서 옮겨주세요라고 예수님이 기도하셨겠어요. 그것이 얼마나 하나님의 그 분노와 죄에 대한 진노와 심판이 얼마나 강했으면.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실제로 달리시고 뭐라고 말씀하시죠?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하세요. 하나님의 심판과 그 진노가 얼마나 극심했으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아버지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습니까? 라고 고백하실 만큼 하나님의 공의와 심판이 그만큼 극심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피프리가 하나님은 분명하게 은혜의 주님이시지만 동시에 공의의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떤 친구는 이런 질문을 던질 수 있어요. 아, 전도사님, 그러면 하나님은 공의의 주님이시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그 모든 심판을 우리 대신 받으셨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심판이 없겠네요. 왜냐하면 예수님이 대신 받으셨으니까. 그럼 우리는 그냥 하나님의 은혜 그것만 기억하면 되지 않나요? 라고 생각할 수 있고 또 질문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여러분, 우리도 분명하게 심판을 받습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오해하지 마시고 지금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면 모든 사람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됩니다. 그것은 예수를 믿는 우리도 어, 빠질 수 없어요. 우리도 분명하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요. 그리고 그 심판대에서 우리가 살아오면서 지었던 그 모든 죄악들이 다 낱낱이 하나님 앞에 드러나게 됩니다. 자, 상상해 봅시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그 모든 죄, 은밀하게 지었던 그 모든 죄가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났어요. 심판대에서. 우리는 어떤 마음이 들까요?
아, 큰일 났다. 나는 구원받기 글렀구나. 아씨, 나 망했네 하는 이런 생각을 들, 들게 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가 다 드러났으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런 우리의 죄가 다 드러났는데 하나님께서 그 심판대에서 뭐라고 판결을 내리시냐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다. 왜? 너의, 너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기 때문이다 라고 하나님께서 판결을 내려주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은혜 아닌가요? 우리의 모든 죄가 다 드러나서 와, 나 진짜 하나님 앞에 못 서겠네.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자격도 없다. 나 이런 죄인이었어 라는 것이 다 드러났는데 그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해서 너 하나님 나라 들어와 라고 말씀해 주시는 이것이 진정한 은혜라는 것이죠. 근데 우리가 이 은혜, 은혜는 꼭 기억했으면 좋겠고, 그런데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좀 더 주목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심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예수를 믿지 않은 자들은 그 죄가 다 드러났을 때 어, 그들은 이제 영원한 형벌이라는 판결을 받게 되겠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판결은 절대 바뀌지 않아요. 여러분이 예수를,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그 판결은 결코 바뀌지 않습니다. 하지만 기억했으면 좋겠는 것은 그 판결은 바뀌지 않지만 언젠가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의 모든 죄가 다 드러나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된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피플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죄악된 모습을 감춰진 채로 그냥 하나님 나라에 들어간다면 그것은 오히려 은혜가 아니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모든 죄가 드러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품어주시는 그것이 우리에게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정말 잘 보여주는 하나님의 은혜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요, 우리는 우리의 죄가 감춰진 채로 하나님 나라에 하나님 자녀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언젠간 반드시 그 하나님의 보좌 앞에서 우리가 행한, 우리가 지었던 모든 은밀한 죄악들이 작은 죄까지도 다 드러나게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그럼에도 우리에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하나님의 판결은 결코 바뀌지 않아요. 우리는 분명하게 하나님의 자녀라는 판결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하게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의로우신 심판대 앞에서 우리의 모든 죄악까지를, 죄악까지도 다 어, 심판하신다는 그것을 짚고 넘어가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우리 삶의 은밀한 자리에서 짓고 있는 크고 작은 죄악들까지도 결코 가볍게 넘길 수 없어요. 물론 구원이라는 것은 이미 확정됐고 하나님의 나라의 자녀라는 것은 확정됐지만, 그럼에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조금이라도 더 그때 부끄럽지 않으려면, 무조건 부끄럽겠지만 어쨌든 조금이라도 더 부끄럽지 않으려면 더 하나님 앞에 이 죄를 멀리하고 예수님을 닮아서 살아가려고 애씀으로 나갈 수밖에 없음을 우리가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피플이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을 때 끝끝내 하나님이 정말 참으시고 참으시고 참으셨지만 끝내 그들을 멸망시키시는 심판을 행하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라는 사실을 정말 기억하면서 죄와 피 흘리기까지 싸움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의 구원이 취소된다거나 하나님의 자녀에게서 탈락한다는 사실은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왜냐하면 이 포로로 잡혀간 이들도 결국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오시잖아요. 하나님은 그러한 은혜의 주님이라는 사실을 또한 동시에 기억함으로 나아가는 우리 피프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이 공의로우심 그리고 사랑, 이 성품을 잊지 않고 날마다 깨어 살아가는 우리 피프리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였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우리가 정말 찬양할 때 하나님은 공의의 주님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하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 시간 함께 하나님, 우리에게 정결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공의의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모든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기쁨이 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함께 전심으로 찬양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다시 한번 정결한 마음, 정결한 마음 주시옵소서. 오 주님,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 다시 한번 전심으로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 변치 않는 맘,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어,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기억하는 것 너무 좋아요. 하나님은 분명하게 은혜의 주님이시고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주님이십니다. 하지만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만을 바라보다가 하나님은 분명하게 심판하시는 공의로우시는 분이라는 이 사실을 놓침으로 나아가면 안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이시자 공의로우신 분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지만 동시에 공의로우신 하나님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기쁨이 되는 삶을 살고자 애씀으로 나아가는 우리 피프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 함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 내가 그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공의로우심을 모두가 균형 있게 붙잡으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신 분이심을 기억하며 나의 삶이 조금이라도 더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그 그런 귀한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달라고 함께 전심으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당신은 분명하게 사랑의 하나님이시고 오래 참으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주님이시지만 주님은 또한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우리가 때로는 신앙생활을 할 때에 이 은혜의 하나님에만 집중하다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잊으며 나아가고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심판하심을 망각하며 나아갈 때가 있음을 우리가 또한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로우심 이 두 가지 성품을 더 균형 있게 기억하며 나아가는 우리 피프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정말 연약하지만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해서든 깨어있으려고 예수님을 닮아가려고 애씀으로 나아가는 공의의 하나님을 붙잡으며 그것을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그럼에도 우리가 죄에 빠져 넘어졌을 때 그런 우리를 정말 귀하게 바라보시고 사랑으로 용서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붙잡는 이러한 균형 있는 신앙이 우리 피프리 가운데 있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정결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하나님을 붙잡을 수 있도록 인도하시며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의 균형을 정말 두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며 나아가는 우리 피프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여기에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하신 구원의 은혜와 섭리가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이 사실을 온전하게 다 이해하지 못할지라도 이 하나님의 구원 안에 담긴 사랑과 공의를 이루신 그 하나님의 신비하심을 정말 기억하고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 피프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전심으로 고백하겠습니다. 나를 주님 앞에서, 나를 주님 앞에서 멀리 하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거두지 마옵소서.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내 안에 주소서. 그 구원의 기쁨, 그 구원의 기쁨 다시 회복시키시고 변치 않는 맘 내 안에 주소서. 하나님, 그렇습니다. 당신은 분명하게 은혜의 주님이시지만 동시에 심판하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고 감사해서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에만 집중하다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망각하며 나아갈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 그러나 우리는 먼 훗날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는 그 사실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조금은 더 깨어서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는 우리 피프리가 되기를 소망하오니, 이 사랑의 하나님, 이 은혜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또 공의의 하나님에 대한 인식이 균형을 이루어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참 믿음의 모습을 보이며 나아가는 우리 피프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공의로우심, 이것을 우리가 완벽하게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하나님과 사랑, 하나님의 사랑을 이루시고 공의로우심을 이루신 거기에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에 관한 신비와 은밀한 비밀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가 다 이해하지는 못할지라도 그 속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공의로우심을 우리가 바라보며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피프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우리의 모든 믿음과 신앙생활이 정말 균형을 갖추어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서로를 축복하면서 찬양, 어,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